이 정도면은 괜찮지 않아요, 노출? 어때? 좀 개슴츠레한 표정. 오. 원래 포즈 취할 때는 한껏 허리를 꺾어줘야 된다고요. 하이 패션. 그리고 여러분들 티셔츠 자세도 있잖아. 그거 제가 이런 느낌으로 해달라고 했던 건데 그런 세쿠시한 느낌으로 해달라고 했지. 약간 요런 느낌으로 해주세요라고 했어. 이 머리를 꼭 잡아야 돼. 그리고 표정은 약간 무심해야 돼. 뭔지 알죠? 그렇게 해달라고 했어. <laughs> 잘생기게 해달라고. 난 잘생겼어. 난 잘생겼어. 잘생겼어. 난 잘생겼어. <laughs> 나르시즘구? 난 귀여워. 난 잘생겼어. 난 귀엽고 난 끼도 많고 난 천재야. <laughs> 나르시즘 노래야. 아주 cute. 뒤태가 이쁘다고요? 뒤태 한번 찍어주시죠. 오, 좀 세쿠시한데? 좀 천이 좀 부족하긴 하네요. 뒤로 보니까. 오, 이 자세도 좀, 이 구도도 좀 이쁘지 않아요? 약간? 나 지금 되게 악당 같아. <laughs> 로켓단! <laughs>